다시 월요일입니다. 오늘 진짜 춥다. 오늘 영하 몇 도입니까? 사람이 지나가는 줄 몰랐네. 열심히 할게요. 찍고 있어?
어. 방금 뭐 하신 거죠?
오늘 일단 저희가 그 개발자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팀 이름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네. 네.
이거를 진행하시려면은 구글 콘솔이라는 데를 일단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해서 개발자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가 오늘 이제 팀 버터트리라는 계정을 통해서 버터트리라는 개발자 이름으로 등록을 합니다.
네. 음. 왜 버터트리죠?
등록비는 저희가 트리라는 거는 이제 저희 5명 중에 4명을 뜻하고, 버터는 이제 저희 조장님이 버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버터만 하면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버터를 굉장히 강력하게 주장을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버터트리라는 이름으로 갔고요.
네. 아, 어쩔 수 없이. 오케이.
25불에 개발자 등록비가 있으니 이거 참고하시고 일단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5불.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네요, 저희로서는.
역사적인 순간. 구독자님들도 함께.
카드 저장은 안 되고.
어?
아, 오케이. 개발자 계정이 생성됨. 네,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진짜 춥네요. 오늘도 열심히 해보죠. 저희는 항상 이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죠. 딴딴 딴. 그리고 간식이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눈에 띄는 2.5kg. 그리고 저희 캡틴이 제일 좋아하는 버터커피입니다. 계란을 항상 먹기 때문에 소금이 있죠. 밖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저희 디자인 공부 중입니다. 저는 이제 앱을 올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딴딴딴. 할 게 많습니다. 이번 주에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게 구글 개발자로 등록을 했지만 일단 검수를 받는 데 있어서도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걸리고, 그 검수를 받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그런 사진 작업들, 디자인 작업들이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요. 저희가 디자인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유일하게 디자인을 할 줄 아는 저희 조원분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고요. 서버 쪽 관련해서도 저희가 클라우드 서버를 연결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이번 주에는 일단은 설사 등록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검수를 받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고, 다음 주에는 못하면 사실 큰일 나겠죠. 이게 안 되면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야 되고, 저희가 이번 달 말에 발표가 끝나기 때문에 장소를 구하기가 조금 협소해질 것 같거든요. 지금 같은 때 또 어디서 모이기가 너무 애매할 것 같아서 저희 마음속으로는 이번 연도 안에, 이번 주였지만 이번 연도 안에 정말로 내고 싶은데, 일단 최선을 다해보겠지만 저는 어찌 되었건 이 앱을 꼭 출시는 할 거거든요. 잘 되든 안 되든 이것까지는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겠다는 그런 약속을 일단은 하고 싶습니다.
수요일입니다. 옷이 좀 바뀌었는데 얘 털이 어휴, 따뜻하긴 한데 어휴.
오늘 날씨가 진짜 추워요. 앞으로 더 추워진다니까 모두들 감기 이런 거 진짜 조심하시고요. 코로나가 계속해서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만약에 3단계가 진행이 되면 학원을 못 나가게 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거든요. 3단계로 되면 아예 안 가는 게 더 나을 거라는 일단 생각을 하기도 하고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발표 같은 것도 아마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소수 인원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앱 출시 쪽을 바라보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번 주에는 어쨌든 등록을 해도 걸리는 시간 때문에 아마 앱을 출시까지는 못할 것 같고, 일단은 앱을 등록해 두는 것까지는 목표를 하고 있는데 안 되면 이제 다음 주까지 해서 앱을 다시 출시하는 걸로 일단은 목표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도 있고 저희가 뭐 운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조금 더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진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 일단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준비를 해서 <laughs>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안드로이드 쪽을 우선 출시를 할 거고요. 아이폰 쪽은 사실 검사를 받는 것만 시간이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쪽으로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iOS 쪽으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frontend 쪽을 하다 보니까 디자인도 같이 할 수밖에 없고 마케팅이나 이런 쪽도 생각을 하게 되는데, 디자인은 굉장히 생소하지만 마케팅 이런 거는 저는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홍보를 해야 되고 어떤 식의 문구를 사용해야지 여러분들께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전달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프로그래밍뿐만 아니라 약간 전체적인 뭐 창업 비슷한 느낌의 그런 공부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 대학생 때 했었던 그런 뭐 창업 비슷한 것들도 생각이 나기도 하고, 저한테는 재미있는 기억들이 계속 생각나게 해주는 그런 날들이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새벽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해볼게요.
네, 목요일이 끝났습니다. 계속해서 뭐 진행을 하고 있죠. 이번 주는 어렵습니다. 다음 주로 일단 미루고 다음 주까지 되게 해야죠. 되게 해야죠. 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앱을 내고 뭔가 마케팅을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약간 사업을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단순하게 발표를 위해서 무언가를 준비해서 하는 것보다 어찌되었던 간에 목표를 좀 크게 잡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목표를 크게 잡음으로써 내가 무언가 더 할 수 있는, 더 해야만 하는 그런 것들이 늘어나기 시작하거든요. 보통 이런 것들을 좀 빨리 끝내는 웹 쪽은 사실 좀 빨리 끝날 가능성이 크거든요. 웹만 한다면. 그래서 웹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웹 말이 좀 이상하네. 웹 같은 경우는 뭔가 그렇게 하고 쉬는 분들, 좀 노는 분들이 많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뭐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뭔가 준비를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서, 예를 들어서 뭐 앱을 출시하려고 할 때 앱을 등록할 때만 준비해야 되는 이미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연령 제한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그 외적으로 내가 꼭 준비해야 하는 뭔가 앱을 등록하기 위해서 알아야만 하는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부가적으로 뭔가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것들이 생기고, 그렇게 하는 것들이 더 얻어가는 게 많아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무언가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때 단순하게 내가 이걸 발표를 위해서라기보단 내가 나중에 이거를 어떻게 써먹을지에 대해서도 확실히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내가 발전 방향을 나가고 싶은지에 대해서도 생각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우, 눈이 많이 왔네요. 어우, 금요일입니다. 오늘 눈이 제대로 왔네요. 저는 눈을 전에 한번 보긴 봤는데 이렇게 쌓인 거는 또 처음입니다. 이번 연도 처음이네요. 열심히 할게요.
네, 금요일도 끝이 났습니다. 눈이 많이 왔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많이 얼어서 많이 미끄러워졌던데 그런 것들 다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뭐 이제 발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다음 주, 다다음 주가 저희 발표거든요. 발표 준비를 위해서 뭐 팜플렛이라든지 아니면 폼 보드라든지 뭐 수행 보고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고 있어요. 한 1, 2주 전부터 준비를 해서 발표까지 전부 다 컨펌을 받아야지만 이제 발표를 아마 실제 리허설을 전날 하고 진행하게 될 텐데, 이쯤까지 되면 실제로 본인들이 하던 프로젝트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 상황이 좋은 것 같고, 그 마무리된 상황에서 폼 보드를 짜고 이제 발표를 어떻게 할지 진행한 다음에 만약에 이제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이력서라든지 자기소개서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하면서 학원 측하고 얘기를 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도 듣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되었건 이건 취업을 위한 교육입니다. 그래서 취업을 위해서 분명히 학원은 도움을 줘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준비하셔서 학원에 요구할 수 있는 것들은 잘 요구를 해서 얻어가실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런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실 많은 부분이 조금 침체되어 있고 좀 얼어있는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는데, 이 며칠 동안 계속 1,000명대가 나와서 저희도 뭐 발표를 아마 저희끼리만 하고 끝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거든요. 뭐 사람이 많이 들어올 수 없는 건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더 올라가 버리면 아예 쉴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발표를 어떻게 진행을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발표를 만약에 하게 되면 그 발표하는 곳에서 있던 분들이 이제 뭐 보통 기업 관련 분들이 오셔서 같이 들어주시고 임원분들이 오셔서 들어주시고 평가를 해주시는데, 저희는 그런 지금 상황이 안 되지 않나? 또 그렇게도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뭐 아무튼 다음 주는 이제 발표를 하면서 저희는 앱 출시까지 할 수 있게 일단은 최선을 다해 볼 생각이고요. 어쨌든 계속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제 2주 남았습니다. 이제 2주도 아니죠. 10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다음 주 되고 다다음 주 초에 다 끝나거든요. 12월이 다 가기 전에, 이제 내년으로 가기 전에 다 끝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어찌되었건 이 마무리를 이번 연도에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도 너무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주말 푹 쉬시고 겨울 너무 매서운 추위가 왔기 때문에 밖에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따뜻하게 쉬시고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 언제나 말하지만 모두가 웃는 평범한 그날이 다시 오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